자, 이제 저희가 지금까지 R을 사용을 하면서 이 R을 그냥 그대로 사용을 했었죠. 그래서 R에 있는 에디터를 사용을 했는데 이제 좀 advance 된 부분으로 나가기 위해서 RStudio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아마 처음을 보시면은 처음 비디오에 RStudio를 까는 뭐 그런 게 있는 걸로 기억을 하고요. 그 잘 기억이 안 나시면은 여러분들이 구글에 가셔서 이 RStudio라고 치면은 뭐 RStudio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RStudio라고 하는 것은 R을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아마 여러분들이 RStudio를 처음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 창이 4개가 뜰 겁니다. 이렇게. 그런데 아마 구조는 이렇게 4개가 이런 형태로 배열이 되어 있지는 않을 거고요. 제가 여러 R을 뭐 여러 번 사용을 하면서 제가 편리한 방식대로 지금 이렇게 놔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예를 들어 지금 이 4개의 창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부분, 지금 여기 커서가 깜빡이는 상단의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이 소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 부분이 R 명령어를 적는 곳입니다. 그리고 이 명령어를 실행을 하는 창이 오른쪽 위에 있는 이 콘솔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지금 오른쪽 밑에 있는 부분은 이 파일, 뭐 plot, package, help viewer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 제가 여기다가 특정 패키지, 특정 명령어에 대한 설명서를 보고 싶다면 예를 들어 지금 물음표를 한 다음에 저희들이 아마 어떤 게 좋을까요? 저희들이 sum이라고 하는 명령어가 어떤 건지 알고 싶다고 한다면 그냥 sum, 지금 보시는 것처럼 sum이라고 치면은 여기 지금 오른쪽 밑에 sum에 관한 그 설명서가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help 파일이 지금 뜨는 거죠. 그래서 뭐 어떤 파일이 있고 지금 그 파일들이 여기에 있고 뭐 plot, 어떤 plot을 그렸는지 그런 것 plot을 그려도 여기에 그림이 뜨게 됩니다. 뭐 help 파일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 오른쪽 밑에 이 그게 뜨고요. 그 다음에 왼쪽 밑에도 하나의 창이 또 있는데 여기 지금 뭐 history, 어떤 그 명령어를 사용을 했는지 그 history들도 있고 뭐 environment, 이 environment에 뭐가 있는지, 예를 들어 attach를 하게 되면은 어떤 것들이 attach가 되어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. 원래는 이렇게 4개가 되어 있지 않을 거고요, 여러분들이. 근데 여기 위에 RStudio 위에 메뉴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다양한 top-down 메뉴가 있는데 tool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global option, 맨 밑에 있는 global option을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. 그러면은 global option에 관련된 이런 대화 상자가 뜰 겁니다. 뭐 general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. 그 중에 pane layout, 여기 4개가 나눠져 있는 그림이 하나 있죠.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바꾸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왼쪽 위에다가 이 소스가 아니라 콘솔을 두고 싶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top-down 메뉴를 눌러서 콘솔을 누르시면은 이쪽이 콘솔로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쪽에 소스를 놓는 게 저한테 가장 적절하기 때문에 이렇게 넣었고요. 특히 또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지금 environment history file 이것도 어떤 부분을 클릭해 놓느냐에 따라서 어느 쪽으로 가느냐를 결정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뭐 이런 거는 그냥 디폴트로 해놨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이렇게 화면을 4개로 분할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4개로 분할을 해서 그 위치를 여러분들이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여기 appearance에 보면은 지금 폰트가 12로 되어 있습니다. 이 폰트를 더 키우고 싶으시면 여기 폰트에서 뭐 예를 들어 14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. Apply를 하면은 지금 이게 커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14 그러면 너무 크기 때문에 저한테 12 정도로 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apply 누르시면은 apply가 되는 거고 OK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아마 이 pane이 바뀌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대개 밑에 있는 거는 저는 잘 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가장자리에 오른쪽 위쪽에 보면 두 개의 이런 작은 상자가 있는데 작은 상자 밑, 작은 걸 누르면 밑으로 내려가는 거를 숨겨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숨겨져 있다가 예를 들어 여기 콘솔에서 이전에 썼던 명령어를 다시 쓰는 거는 여러분들 좌판에 화살표 위로 되어 있는 걸 쓰면은 이전 명령어를 사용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다시 이 물음표하고 sum을 하게 되면은 이 밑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document를 보여주기 위해서 help 파일이 위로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걸 다시 밑으로 내리시면은 그 파일이 없어져서 지금 두 개의 이 하나는 소스를, 하나는 이 명령어가 시행되는 창, 이 두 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이 창을 배열해 놓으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정리해 놓는 게 가장 편해서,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작업을 여러 해 동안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여러분들만의 어떤 선호를 잘 발전시키면 되고요. 여러분들 편한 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어떤 친구들 같은 경우에 보니까 정말 뭐 scientist처럼 이 바탕도 이렇게 하얀 게 아니라 검은색으로 해가지고 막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더라고요. 저는 그런 게 좀 눈이 아파가지고 단순히 이렇게 검고 하얀색으로 나타나는 게 가장 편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